축의금 2천만 원 때문에 시어머니가 한 말에 충격받았어요. 시어머니가 결혼 축의금 2천만 원을 안 주셨어요. 결혼한 지 1년이 지났는데 아직도 이 문제 때문에 속상해요. 양가 하객 각각 150명씩 초대했어요. 결혼 전에 남편이랑 각자 받은 축의금은 함께 모아서 관리하기로 약속했죠. 그런데 결혼식 끝나고 시어머니가
축의금은 우리가 잘 보관하고 있을게.
하시는데 당황스러웠어요. 남편한테 축의금 언제 받을 수 있어? 라고 물어봤죠. 그랬더니 남편이
엄마가 나중에 주신대.
라고 하더라고요. 한 달이 지나도 소식이 없어서 다시 물어봤어요. 남편은
지금 집안에 돈 쓸 데가 많대.
라면서 조금만 기다리래요. 며칠 전에 남편한테 이제 1년 됐는데 축의금 좀 받자. 그랬더니 남편이
엄마한테 그런 말 하면 서운해하신다.
하더군요. 결혼 준비하면서 제 적금 깨서 쓴 돈만 1,000만 원이 넘는데 너무 억울해요. 시어머니한테 이제는 우리 축의금 돌려달라고 해도 되겠죠? 제 생각에 공감하신다면 좋아요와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남겨주세요.